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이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원칙을 따르라입니다. 주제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삼백삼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와 함께 계신 구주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겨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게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이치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천국에 계신 구세주를 영원히 모시리.
영생은 모든 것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고 예수는 말씀하셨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초자연적인 일이 벌어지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은 무기력과 어둠 속에서 마냥 기다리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말씀을 주셨다. 그분은 틀림없는 언어로 우리 영혼에 말씀하신다. 우리의 의무를 깨닫고 그것을 굳게 실행하기 위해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면 충분하지 않은가. 겸손하고 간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탐구하여 그분의 뜻을 깨닫고 행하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책임에 의문을 품지 않을 것이다. 사람이 그분의 뜻을 행하려 하면 그 가르침을 알리라고 하셨기 때문이다. 경건의 비밀을 알고 싶다면 느낌이 오든 안 오든, 기분이 내키든 안 내키든 명백한 진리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 순종은 원칙을 근거로 하는 것이며 의로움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추구해야 한다. 이것이 곧 하나님께 택함받아 구원에 이르는 품성이다. 성경에는 진실한 그리스도인을 구분하는 법이 나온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모두 영원한 삶을 얻기 위한 조건이 여기 소개되어 있다. 성도들과 함께 빛 가운데서 유업을 받을 권리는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순종으로 증명된다. 하나님이 택하신 남다른 품성이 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분이 요구하시는 수준에 다다른 사람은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넉넉한 자격을 얻을 것이다.
원칙을 따르라. 최근에 교회 목사님의 설교 말씀 중에 공감이 가는 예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전에 동굴인이라는 책과 함께 한국의 대형 전도회 강사로 오셨었던 더그 배칠러 목사님의 경험담입니다. 목사님께서는 취미로 경비행기를 타시고 운전도 하셨다고 합니다. 그날도 여느 날과 같이 안전교육을 마치고 동승자와 함께 자유롭게 하늘을 날고 있던 그 순간에 갑자기 산맥 중간에서 구름과 안개가 끼기 시작했답니다. 자동차로도 안갯길을 갈 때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아 위험하지만 그래도 자동차는 땅에 붙어서 가기 때문에 속도만 서행하면 안전합니다. 그런데 비행기는 땅에 붙지 않고 날아다니기 때문에 안개 속에서는 비행기가 똑바로 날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늘로 솟고 있는지 땅, 땅으로 내려가고 있지는 않은지 빙글빙글 돌고 있지는 않은지 감을 잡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갑자기 안개가 껴서 당황했지만 특별히 위급한 느낌은 들지 않아서 계속 운전하였습니다. 그런데 비행기 계기판에서 자꾸 경고가 뜨는 것입니다. 지금 이 비행기는 땅으로 내려가고 있다라는 표시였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과 그 동승자는 아무런 느낌을 받지 못했고 오히려 비행기가 똑바로 잘 가고 있는 느낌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과연 계기판이 망가진 것인지 사람의 감각이 틀린 것인지 그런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목사님은 비행 안전 교육을 받은 순간을 떠올렸다고 합니다. 하늘에서 안개를 만날 때는 자신의 감각을 믿지 말고 꼭 계기판을 보고 운전해야 한다. 인간의 감각은 속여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목사님께서 나의 감각은 비록 아니라고 말하지만 원칙에 따라서 계기판을 따라 수평을 맞추었을 때 아래로 향하고 있, 내려가고 있었던 비행기는 가까스로 사고를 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얼마나 인간의 오감, 감각은 어리석고 말씀의 원칙은 중요한가에 대하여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아니 대부분 우리의 감각만을 믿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감각신경을 통해 뇌로 인지하는 그 감각만을 의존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우리의 뇌가 쉽게 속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불완전한 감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우리를 살게 해주시는 원칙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원칙을 따라 살 때 나의 감각은 불안하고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본능을 거스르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하고 끊임없이 용서해야 하고, 그러나 나의 감각을 버리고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의 설명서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는 결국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원칙과 나의 감각 가운데 선택하셔야 하는 많은 순간 가운데서도 나의 감각은 아니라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의 원칙을 선택하셔서 영원한 유익을 얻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창조해 주시고 참 사랑인 자유의지까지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신 자유의지 속에서 나의 감각과 하나님의 원칙이 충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감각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원칙을 따를 수 있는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옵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옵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옵소서. 아무 일도 모르니 주여 교훈하옵소서. 무엇 해야 좋을지 나를 교훈하옵소서. 무엇 해야 좋을지 나를 교훈하옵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옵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옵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옵소서.